안녕하세요, 한가한일상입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오후에 산에 올라왔습니다. 오늘 산행 목적은 야생 팽이버섯 산행을 왔는데 아직 팽이버섯들이 채취할 정도의 크기는 되지가 않았을 거예요. 어, 이 팽이버섯 같은 경우는 거의 겨울에, 겨울에 많이 크거든요. 한겨울에 한 십이월 달, 일월 달, 이월 달, 요 한겨울에 크는 버섯들이라서 아직은 크진 않고 아마 유생들은 많이 올라왔을 거예요. 한 삼 일 전에 확인했을 때 어, 이게 나무들이 상당히 많이 있잖아요. 이 나무가 백합나무예요. 튤립나무라고 하죠. 이 나무, 어, 밑둥에서 나오는데 한 삼 일 정도, 정도 전에 확인했을 때는 조금 일찍 나오는 나무들이 있어요. 그 나무에는 유생들이 보이더라고. 근데 원래 이 나무마다 거의 다 붙어야지 맞는 거거든요. 항상 그랬으니까. 어, 그래서 얼마나 붙었는지 확인차 올라왔습니다. 그러면은, 어, 한번 얼마나 붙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요. 한번 싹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어? 자, 이 나무 같은 경우는 아직 살아 있어요. 나무가 죽어야지 팽이버섯들이 발생을 하거든요. 근데 아직 살아있는 나무에도 이렇게 팽이버섯들이 올라옵니다. 보여드릴게요. 작은 유생들 보이시죠? 야, 요게 자연산 야생 팽이버섯이에요. 겨울에 만발을 하는 그런 버섯이거든요. 자, 이 나무도 이 버섯이 발생을 하면요, 오래 못 가요. 어, 뭐 이, 삼 년 안에는 벌써 고사를 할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항상 그렇더라고요. 보니까 버섯이 나오면은 그 나무는 오래 못 가고 금방 죽더라고. 자, 지금 올라오자마자 팽이가 보이는 거 보니까 오늘 느낌이 좋아요. 어, 이렇게 미리 팽이버섯 나오는 자리를 확보를 해두면요, 좀 있으면은 낙엽이 더 떨어질 테고, 그리고 나서 눈도 올 거 아니에요. 그죠? 겨울 되면은 확보를 해두면은 눈이 오게 되면은 버섯들이 보이질 않아요. 근데 자리를 알고 있으니까 눈을 파헤쳐서 팽이버섯을 채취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리를 이렇게 미리미리 알아두면은 좋습니다. 이렇게 삥 둘러서 나면 좋은데 삥 둘러서 아직까지 나지, 나지는 않고요. 이렇게 지금 요 나무 뿌리 한 줄기에서만 이렇게 일자로 일자로 나오고 있습니다. 요것들이 쭉 퍼져서 어디까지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아, 여기도 나옵니다. 아, 봐요. 여기 보이시죠? 응? 이렇게 이렇게 나무 뿌리를 기점으로 해서 발생을 합니다. 아래쪽도 쭉 나올 것 같긴 한데 아직은 모르겠어요. 그래서 밟을 때도 막, 막 밟고 돌아다니시면 안 돼요. 뭐 이런 팽이는 높은 산보다 이런 낮은 동산 같은데, 동산 같은데 죽은 나무 밑둥 보면은 쉽게 발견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어, 많은 분들이 야생팽이라는 그런 걸 잘 모르시잖아요. 이게 뭐 마트에서 재배한 팽이 사 드시기만 했을 뿐 이런 야생팽이가 발생하다는 걸 거의 사람들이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조금만 관심을 가지면요, 이런 팽이들, 야생팽이들 보실 수가 있어요. 또 이게 또 흔해요.
뭐 저희 이 지역에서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찾을 생각으로 겨울에 올라가면 이런 것들 좀 많이 채취를 할 수가 있더라고요. 이쪽 동네에서는. 자, 저 요 나무, 이 팽이버섯이 발생한 나무 주변 나무 한번 딱 한번 훑어볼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거, 이런 나무들 보이시잖아요. 이런 나무도 이렇게 딱 보면은, 아이고, 음, 이런, 이런 주, 이런, 음? 나무 사이, 뿌리 사이에서 버섯들을 유생이 발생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이 나무 같은 경우는 아직 너무 튼튼합니다. 자, 이렇게 죽은 나무들 보이시죠? 죽은 나무 뿌리는 어김없이 팽이버섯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이건 약간 큰 상태인데, 아유, 아직 더 커야 돼요. 이거 한참 커야 되거든요. 여기도 많이 나오진 않고요. 아직 이렇게 지금, 음, 아, 여기도 보세요. 작은 것들 보이시죠? 예? 색깔이 좀 전, 전에 있던 나무에서 나오는 팽이랑 틀려요. 왜냐면 낙엽들을 덮고 있어서 얘네들이 색깔이 틀려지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팽이버섯들이 여기서 이렇게 작게 이거 봐요. 이렇게 발생을 합니다. 이렇게 발생을 하기 시작하면 얘네가 쭉 하게 퍼지거든요. 굉장히 많이 나올 거예요. 이렇게 덮어주게 되면은 습이, 어? 습이 유지가 돼서 애들이 빨리 크더라고. 하, 그럼 요 나무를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야, 여기도 봐봐요. 여기에도 버섯들이 나무마다 지금 다 나오네요. 이거 봐요. 와, 이거, 이거 보세요. 이 팽이거든요. 나무마다 지금 다 발생을 하고 있죠. 예? 여기, 여기도 이렇게 지금 나오고요. 지금 봐, 지금 좀 전에 요 버섯 같은 경우는 낙엽을 이렇게 덮고 있었어요. 요건 노출이 되는 상태고 약간 갈색빛이 도는데 여기 위에는 완전히, 예? 살색 노리시, 노르스름한 그런 색을 띠고 있어요. 색이 틀려요. 근데 지금 발생하는 버섯들은 거의 다 팽이들밖에 없어요. 이렇게 나오는 버섯들 보시면 다 나오죠. 지금 먹을 수 있는, 겨울에 먹을 수 있는 버섯은, 이렇게 발생하는 버섯은 팽이버섯 이외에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산에 가서 이런 거 보시면은 다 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좀 의심쩍다 하시는 분들은 하나 채취를 해서 냄새를 맡아보시면은 금방 아실 수가 있어요. 우리가 어, 마트에서 사 먹는 그런 팽이 냄새보다 몇 배, 몇십 배 더 강한 향이 진동을 합니다. 냄새를 맡으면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나무를 뚫고 이렇게 이런 거 작은 것들이 발생을 해요. 꽤 많은 양이 지금 나오는 것 같은데, 보니까 나무마다 다 붙은 거 보니까 어, 올해도 상당히 많은 팽이버섯들이 발생을 할 것 같아요.
와, 자, 많이 나옵니다. 이런 것들 낙엽으로 다시 덮어놓고 살짝 이렇게 완벽하게 덮을 필요는 없어요. 위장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칩만 유지하려고 덮어주는 거니까. 아, 요 주변 나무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백합나무에도요, 어, 느타리 버섯이 작년까지는 그래도 조금 달렸었어요. 근데 올해는 느타리 버섯이 아예 보이질 않아요. 그래도 이렇게 느타리 버섯 같은 경우는 이 죽은 나무에서 발생을 하더라고요. 이렇게 죽어서 자빠진 나무에도 나오는데 올해는 어, 가을에 가물어서 그런지 하, 이 백합나무에서는 느타리가 안 나와요. 그렇게 지금 팽이버섯을 찾고 있는데 느타리를 하나를 봤습니다. 이렇게 다, 예? 죽어 썩은 나무, 껍데기 다 벗긴 나무 중에서 느타리 버섯이 새카맣게 나오는 거 보이시죠? 엄청 새카매요. 이거 한번 살 들어볼게요. 이 느타리 버섯이랑 팽이버섯이랑 같이 공존을 하더라고요, 보니까. 아, 이거 봐요. 안에요 다발로다가 많이들 나오네요. 어, 여기에도 올라오고요. 엄청 많지는 않아요. 그냥 몇 개. 여기 주변으로다가 조금 보이는데, 아, 이것도 봐봐, 밑에도 이거 봐요. 아래쪽에 바글바글 많이 나오죠. 느타리 버섯인데 이것들 아유 다 안 커요. 채취할 수 있는 게 몇 개 안 될 겁니다. 아마 아마도 이렇게 흙 쪽에 물 같은 거 제가 인위적으로 막 주게 되면은 클 수도 있겠는데 아마 아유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삥 돌아 나옵니다. 요 나무 한 나무에서 여기도 보이시죠? 여기도 보이고요. 요 밑에도 바글바글 하잖아요. 그리고 아휴, 이쪽 면, 이쪽 면에도 나오고 있어요. 애들이. 이거 봐요. 다발로 나무 껍데기를 까고 발생을 하죠. 이거 살짝 들어볼까? 어차피 아이고 이거 봐. 느타리가 지 늘려갖고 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봐요. 느타리 발생하는 거 봐요. 근데 올해는 작년에 비해서 이거 봐요. 많이 나오질 않아요. 아, 너무 작아요. 이것들 얼마나 클지는 모르겠어요. 한번 관찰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느타리가 그래도 붙은 거 보니까 아유 그래도 기분은 좋네요. 올해는 아, 이 백합나무에 느타리 버섯 안 붙는구나 했는데 이렇게 붙게 합니다. 일단 요것들 다시 틈 유지될 수 있도록 이렇게 싹 낙엽으로 덮어 놓을게요. 이게 낙엽으로 덮어 놓는 거랑 덮어 놓지 않고 그냥 놓, 놓는 거랑 진짜 큰 차이가 나더라고 이게.
비가 안 오는 상태에서 이거를 그냥 이렇게 놔두고 가버리면은 다 말라버려요. 근데 비가 안 와도 이렇게 지금 축축한 낙엽 같은 걸로 살살만 덮어놔도요, 애들이 촉촉하게 잘 자라더라고. 이렇게 됐습니다. 아, 주변 한번 더 찾아보도록 할게요. 느타리 버섯이 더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도 백합나무 죽은 게 하나 있네요. 밑동을 확인을 해보면, 아, 다 이렇게 팽이버섯들 보이시죠? 올라옵니다. 이렇게 뚫고 살아, 살아있는 나무에도 붙는데 죽은 나무가 더 잘 붙어요. 이 옆쪽에 보셔도, 보시면은 여기 팽이버섯 보이시죠? 여기도 올라와요. 여기도 올라오고요. 그리고 요 위쪽에는 또 느타리, 느타리 보이시죠? 작은 거. 느타리도 또 같이 붙어 있네요. 많지는 않지만. 이 뒤쪽, 뒤쪽에도 이렇게 팽이들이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노란 거, 이게 팽이버섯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나오면은 삥 둘러서 붙어요. 이것도 묻어놓고요. 잘 이렇게 묻어놔야지 빨리 크죠? 음. 아, 여기도 죽은 나무 있죠? 여기 밑둥에도, 자, 보세요. 팽이버섯 올라오는 거. 아, 정말 정말 이쁘게 올라옵니다. 이거 봐요. 와. 응? 겨울, 겨울에 먹을 수 있는, 유일하게 먹을 수 있는 식용버섯인 팽이버섯. 진짜 소고기, 저는 소고기 먹는 것보다 이 버섯이 더 맛있더라고. 뭐 한우, 툭불 이런 거보다 진짜 이게 최고더라고, 최고. 저는. 아, 옆에 봐, 옆에. 옆에는, 아, 색깔이 여기는 거무튀튀한데 여기는 약간 붉은빛이 돌죠. 자, 야, 야, 많이 올라옵니다. 팽이버섯 정말 많이 올라옵니다. 아, 여기도 뒤에는, 아, 이것도 덮어둘게요. 아유, 덮어두고 저 위쪽, 위쪽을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위쪽으로 가서 다시 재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요 나무 밑에 벌집 좀 보세요. 이게 어, 뱀허물 쌍살벌이라는 벌집이에요. 길게 지진 않고 그냥 동그랗게 졌네요. 근데 벌은 없을 거예요 아마. 그죠? 없죠. 야, 요것들 정말 위험해요. 이렇게 바닥에다 져놓기 때문에 바닥이나 아니면 낙엽 같은데 사람 머리 높이 이런 데 이렇게 붙여놓거든요. 툭 치면은 작살납니다. 아, 다행히 지금 늦가을이라서 애들 벌들 다 떠나고 없어서 다행인데, 만약에 조금만 이르게 만났다면은 쏘였을 수도 있겠죠. 아, 야, 공기가 정말 시원해요. 이렇게 공기가 잘 통하는 이런 골짜기, 이런 곳에 버섯들이 발생을 하거든요. 바람이 잘 통, 어, 야, 이거 봐요. 바람이 잘 통해야지 이런 버섯류들이 발생을 하더래요. 야, 이거 봐요. 응? 느타리 버섯. 느타리 버섯 보세요. 느타리 버섯. 느타리, 칡느타리입니다. 어? 칡느타리 많이 컸네요. 저번보다는 할 배, 헐 배 더 컸어요. 아, 이것도 이제 채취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포자를 날리려고 준비 중이에요. 희끗희끗 하잖아요, 얘가. 어? 음. 포자 날리려고 준비 중이거든요. 이런 거는 커봐야 이거보다 조금 더 큽니다. 이거 한번 채취를 해볼게요, 그럼. 아, 이게 진짜 야생, 야생 칡느타리입니다. 진짜 느타리 중에서 제일, 제일 좋, 최고로 쳐준다는 칡느타리 버섯. 아, 좋다, 향. 요 아래쪽에도 보이는데 아래쪽은 말라버리네 그냥. 자, 여기에도 있는데, 아, 아직 통통한데 더 클 것 같기도 하고 한데 너무 작은 것들은 그냥 내비두고요. 이런 것들 아유, 조금만 채취를 해서 오늘 저녁 좀 넣고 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됐어. 이건 내비두고. 야, 아, 이거 크다. 이거 괜찮다. 이거 봐요. 야생 칡느타리. 느타리 중에서 최고봉. 진짜. 하, 하, 일반 우리가 아는 느타리랑은 비교가 안 되는 그런 느타리예요. 약성분도 굉장히 많다고 하죠. 그래서 좋은 거예요. 야, 어차피 어, 팽이버섯 어, 성장하는 모습 보러 가끔 올 거니까 이것들 그때 한번 다시 보도록 하고요. 어, 몇 개만 가져가서 먹도록 할게요. 좀 큰 걸, 큰 거 위주로다가. 아. 아. 자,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도 야생 팽이 많이 붙어있죠. 야, 팽이 모습 좀 보세요. 정말 탐스럽습니다. 이렇게 나무에, 나무에 붙어있는 모습이 정말로 하, 진짜 탐스럽습니다. 하나 따먹고 싶습니다. 이렇게. 아, 이쁘죠? 향은 더 죽여줘야지. 향이 아우 막 진동을 하는데 또 위에도 몇 개 보입니다. 아, 버섯이 굉장히 탄력이 있어요. 이 버섯이 대를 찢었을 때 꼭 느타리, 느타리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 약간 질기다고 해야 되나? 그런 탄력이 있어서 이 팽이에는 맛과 식감이 정말 끝내주죠. 야, 이거 누가 싹 밟았네 또. 안에 보세요. 어?
팽이버섯 주변으로다가 많은 팽이들이 이렇게 작은 것들도, 예? 올라옵니다. 아, 으, 이런 데도, 이런 데도, 이런 데도 막 발생을 해요. 여기 보세요. 응? 아, 정말 많은 양의 팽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쪽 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누가 이거 팠나? 여기 다 잘려있지? 어? 뭐가 파에서 뭐 잡아먹었나 본데? 아, 뒤쪽 봐요. 뒤쪽은 도망이야. 이거 봐요. 뭐가 이렇게 또 왔었나 보네. 와서 이렇게 다 끊어놨네, 이거를. 에이. 뭐가 그랬지? 아, 이거 봐요. 뒤에 봐봐요. 굉장히 많은 양의 또 팽이가 이렇게 지금 수북히 발생을 합니다. 아, 큼직 하나 따서 보여드릴게요. 큰 걸로. 그나마 큰 거. 자, 요게, 요게 잘 보세요. 야생 팽이버섯이에요. 밑면 주름살이 하얗죠? 대는 약간 아래로 내려갈수록 갈색이 진한 갈색으로 변하고요. 향은 아유, 말도 못합니다 진짜. 야, 삥 둘러서 이렇게 발생을 해요. 야, 작은 거, 큰 거, 저 아래도 수북히. 저번에 여기 한번 채취를 수북히 했잖아요. 기억하실 거예요. 채취하고 나서도 이렇게 올라옵니다. 정말 저번에 채취했던 그 팽이버섯 집에 가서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진짜. 하, 진짜 돼지고기 넣고 찌개를 끓였는데 그 안에 팽이향이 진동을 해갖고, 야, 그렇게 좋을 수가 없더라고. 와, 삥 둘러놔요. 지금 이쪽, 이쪽 면은 아직 발생을 안 했는데도 많이 보시면은, 야, 저기 작은 것들 보이죠? 여기 작은 것들이 팽이거든요. 안쪽에도, 아우, 어떻게 촬영을 할 수가 없네. 아, 정말로 많이 나옵니다. 이것들도 일단 노출이 돼 있으니까 살짝 그냥 대충 덮어놓기만 하겠습니다. 뭐 짐승 같은 게 뭐 달팽이 같은 거 잡아 처먹으려고 약간 파놓은 것 같은데 할 수 없죠 뭐. 아휴, 이렇게 지금 사이사이 이렇게 이런 거 대충 대충만 덮어놔도 금방 커 얘네들. 아, 자, 오늘 이렇게 한 바퀴 돌아봤는데요. 아, 그래도 좀 버섯들 나오는 거 좀 많이 볼 수가 있었어요. 진짜 이거 어, 야생 팽이 같은 경우는 웬만한 버섯 산행하시는 분들도 잘 모르시더라고요. 야생 팽이가 있는지도 모르시고, 저희가 먹는 재배한 팽이 하얀 거 아시죠? 이 야생 팽이 균을 이용해서 그걸 배양해서 그 재배산을 만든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게 야생 팽이가 완전히 진짜 오리지널입니다. 오리지널. 예? 향과 맛이 더 진하고 좋을 수밖에 없겠죠. 자, 다음에 한 며칠 있다가 다시 와볼 건데 그때 다시 촬영하도록 할게요. 어, 그 전에 아마 또 서리버섯이 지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 한 바퀴 더 돌 수도 있는데, 음, 그 전에 서리버섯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고요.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이 산에 와서 어, 팽이버섯 성장하는 모습, 아까 봤던 느타리 그런 것들 성장하는 모습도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